왕방이 어, 초코파이다, 초코파이! 아, 네. 초코파이! 일로 와요, 형. 초코파이. 자, 이 케이크. <laughs> 이 케이크의 미가 있는데. 이거는. <laughs> 이거는 초가 7개라서. 저희 b o b 가 제생 함께하자는 그런 의미의 케이크이고 이 케이크는 은가이 형이랑 민정이 형이랑 30살 생일을 챙겨주지 못하니까 저희가 초세계를 꽂고 미리 형들의 생일을 축하해 준다는 기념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<laughs> 자